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지난해 대학 기본역량 진단에서 탈락했던 영주 동양대가 다시 정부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교육부는 신입생, 재학생 충원율과 학교의 혁신 방안 등을 재평가해 동양대를 추가로 일반재정 지원대학에 선정했습니다. 동양대는 다른 4년제 대학과 마찬가지로 2024년까지 3년간 매년 30억 원의 정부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산림청 조사 결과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목이 올해 4월 말까지 38만 그루 발생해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 22.6% 늘었습니다. 재선충병 발생 지자체도 지난해 131곳에서 올해 135곳으로 늘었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목은 지난 2014년 최정점인 218만 그루를 기록한 이후 매년 감소했지만 올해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산림청은 소나무 재선충병 예찰 활동이 미흡했고 예찰에서 누락된 피해 고사목을 통해 주변으로 확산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14년 만에 경유값이 휘발유값을 앞지르면서 정부가 경유 차량으로 생계를 잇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다음 달부터 오는 9월까지 경유 보조금 지급 기준 가격을 기존 리터당 1,850원에서 1,750원으로 100원 낮추는 방식으로 지원합니다. 정부는 경유 보조금 지급 대상을 화물차, 버스, 경유 택시 등으로 정하고 유류 구매 카드 등을 활용해 지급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